하나님께 돌립니다. 우리 유나이티드 신학대학교 진리의 그루터기에 세우소서. 말세에 참종들이 나올 수 있도록 은혜 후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신학대학의 우리 교수님들과 학생들과 또 사이버대학으로 공부하는 학생들까지 주의 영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아멘.
어린 종이 주의 말씀을 들고 서사오니 하나님의 말씀에 나팔수로만 사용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구하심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옆에 사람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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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네, 오늘은 요한복음 강해 스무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제의 메시지는 요한복음 이십 장의 주제는 영광의 부활. 우리 한번 따랍시다. 영광의 부활.
영광의 부활.
예수님 부활하신 걸 믿으시면 아멘.
아멘.
믿는 자가 복이 있도다. 그랬습니다.
아멘.
아멘 한 사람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laughs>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의 그 부활을 사복음서에서도 마태, 마가, 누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을 공관복음이라고 해요. 공관복음. 우리 따라해봐요. 공관복음.
공관복음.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제 보는 관점, 관점이 좀 동일하다 그런 뜻이죠. 공관복음에서 예수님의 부활한 것, 부활의 그 증거보다는 요한복음에서 사도 요한이 기록한 것이 정확하게 기록을 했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영의 눈을 열어놓고 주의 음성을 듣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언제 부활하셨느냐? 오늘 성경에 보니까 안식 후 첫날. 한번 따라해봐요. 안식 후 첫날.
안식 후 첫날.
여기서 안식은 구약시대를 말하는 거예요. 구약시대. 안식의 시대는 지나가고 이제 새 시대가 와요.
아멘.
어떤 시대가 온다고?
새 시대.
새 시대, 신약 시대가 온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신약 시대를 열으신 거예요. 개막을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 이제 신약 시대에 와서 예수님의 놀라운 표적이 많이 나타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 부활하신 주님, 예수님 부활했다 그것만 해갖고 안 돼. 우리가 체험을 해야지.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은 신령한 몸으로 변화체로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도 이제 앞으로 영생이 있고 우리에게도 부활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믿는 자에게만 역사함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첫 번째 생각할 것은 첫 번째 대지가 되어 있죠. 빈 무덤을 찾아간 제자들.
아멘.
근데 제일 먼저 누가 찾아갔죠? 막달라 마리아. 누가 찾아갔다고요?
막달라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귀신이 들렸던 사람이에요. 미친 여자예요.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정신병자였는데 예수님 만나고 이 병마가 떠나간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주님의 기적은 예수 만나야 돼요.
아멘.
예수 만나면 모든 문제는 빠이빠이.
할렐루야.
어?
아멘.
얼굴들이 평안이 없어요.
아멘.
할렐루야. 어?
아멘.
예수 못 만난 사람들이 불행한 거야.
아멘.
막달라 마리아가 갈릴리에서 예수를 만났거든. 그러니까 예수밖에 없는 거야.
아멘.
모든 걸 다 버려두고. 아마 우리 윤석봉 집사하고도 비슷한 것 같아요. 모든 걸 다 버려두고 <laughs> 예수를 쫓아서 저 부산에서 여기까지 왔어.
아멘.
다른 사람들은 수준이 안 맞나 봐.
아멘.
어? 이 복음을 받으니까 이것이 진짜야.
아멘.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찾아 예루살렘까지 따라온 거예요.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의 말씀을 따라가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마리아는 주님의 은혜가 너무 감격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도 막달라 마리아는 그것까지 있었어요.
아멘.
그 예수님이 죽어서 무덤에 들어갔는데도 다른 사람 다 떠나서도 무덤에 찾아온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밖에 없는 거야.
아멘.
나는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축복의 문을 열어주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마리아의 신앙을 본받아야 돼요.
아멘.
예수님의 무덤에 갔더니 무덤이 열려진 거야. 야, 기가 막히지? 우리나라 무덤은 땅속에 사람을 묻지만, 시체를 묻지만은, 그리고 흙으로 이렇게 덮잖아요. 무덤을 만들어요. 근데 날 봐요. 유태인의 무덤은 그렇지가 않아. 동굴이야, 동굴. 굴에다 사람을 집어넣는 거야.
이스라엘 그 유태인 지방에는 굴이 많아. 그다 시체를 집어넣고 바깥에서는 큰 돌로 장정들이 여러 명이 들어서 그 문을 꽉 닫는 거예요. 살아있는 사람도 그 문을 돌을 굴릴 수가 없어. 근데 이 굴이 예수님 시체가 거기 있는데 무덤이, 무덤에 돌이 굴려진 거예요. 약간 이렇게 비켜진 것도 아니고 비켜져서 예수님이 나온 게 아니에요. 앞에 문이 바깥으로 완전히 떨쳐진 거예요. 그런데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의 부활을 모르는 거예요. 마리아는 이제 너무 이상해가지고 제자들에게 찾아가서 그때 이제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과 베드로를 만나게 되죠. 예수님의 무덤이 문이 열렸다. 그때까지만 해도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이 기억이 안 난 거야. 요한이가 젊으니까 먼저 갔지요. 무덤에 막 달려가고, 베드로는 나이가 늙었으니까 걸음이 느려. 가서 보니까 예수님이 안 계세요. 그리고 수족을 쌌던 그런 천만 이렇게 개어 있는 거야. 이걸 본 거예요. 근데 원래 베드로는 담대하잖아. 예수님의 시체를 묻었던 그 굴로 들어간 거예요. 갔는데 진짜 예수님이 안 계신 거예요. 예수 부활하셨다고 해요. 할렐루야.
아멘.
그럼 부활의 증거자는 누구냐? 두 번째 대기가 예수 부활의 증거자는 천사였습니다. 누구요?
천사.
하나님의 천사. 내 얼굴을 봐야지. 천사예요, 천사. 하나님의 심부름꾼.
여러분, 천사를 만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더러운 영들은 다 물러가고 하나님의 천사가 우리 학교를 도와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천사는 미가엘 천사였습니다. 이 천사는 가브리엘 천사였습니다. 할렐루야. 이 천사가 빵긋빵긋 이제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거야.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예수님 부활하셨다.
아멘.
크게 해봐. 예수님 어떻게 하셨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예수님 부활하신 거예요.
아멘.
우리 유비유가 해야 할 일이 뭐냐? 복음을 전해야 하는 거예요.
아멘.
기쁜 소식은 전 세계에 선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 대지는 마리아의 괴로움. 따라해봐요. 마리아의 괴로움.
마리아의 괴로움.
우리 인생들은 이 세상 사는 것이 다 괴로우며 고해와 같다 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무덤 앞에서 마리아는 울기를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도 눈물이 메말르면 안 돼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진실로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신앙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리아는 어떻게나 많이 울었든지 눈이 퉁퉁 먹고, 눈이 어떻게 했다고? 눈이 퉁퉁 먹고. 아마 여러분도 그 눈에다 뭐 바른 사람은 그게 다, 다 씻겨질 거야. 마리아는 얼마나 눈물을 많이 흘렸든지 앞에 예수님이 계셔도 안 보이는 거야. 이해가 되시나요?
네.
응. 너무나 주님을 만날 수 없어서 마음이 괴로워서 눈물을 흘린 거예요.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내가 여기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때 예수님의 음성을 들은 거야. 이 음성은 사랑의 음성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상의 시끄러운 소리 듣지 말고 비방하는 소리 듣지 말고, 조롱하는 소리 듣지 말고, 나쁜 소리 듣지 말고, 골방에 들어가 은밀한 곳에 계신 네 하나님께 기도하라.
아멘.
기도하는 자에게 주의 음성이 들려오는 거예요.
아멘.
나는 우리 유비유 모든 학생들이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신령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자들은 불안했습니다. 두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방의 문을 콱 잠근 거예요. 방의 문 두려워서. 근데 우리 예수님은 문을 닫아놨는데 그 안에 오셨어요.
아멘.
어찌 아멘들이 없어?
아멘.
예수님이 영이라고 해서 영은 우리가 공기 또 바람 같이 눈으로 볼 수 없는 분이야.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은 영과 몸이 부활체로 변화체로 하나님의 나라 부활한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영은 몸이 없어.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방에 들어오셨는데 몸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몸, 몸도 있고 영도 있고.
영체.
해봐. 영체, 몸체.
영체. 몸체.
그러니까 이 body, 몸까지 있는 거예요.
아멘.
프뉴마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영혼이 있고 살아있는 몸 그 자리 그 자체로 예수님이 들어오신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제자들이 놀라는 거지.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제 방 안에 모시니까 너무너무 기쁜 거야. 여러분들도 영의 눈이 밝아져서 성경을 보다가 예수님 만나길 바랍니다.
아멘.
성경을 보다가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아멘.
믿습니까?
아멘.
부활하신 주님이 첫 번째 메시지가 성령을 받아라.
아멘.
크게 해봐. 성령을 받아라.
성령을 받아라.
큰 소리로 성령을 받아라.
성령을 받아라.
아니, 설교 드리면서 무슨 다 꺼버려. 성령을 받아라.
평안하는
왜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는 거냐? 제자들에게 능력을 부여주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령의 권능을 받고 땅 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아멘. 아멘.
사명을 주신 거야.
아멘.
성령을 받지 않고는 능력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부활하신 주님의 메시지가 성령을 받은 사람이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
아멘.
따라요. 죄를 사하는 권세.
죄를 사하는 권세.
죄를 사하는 권세.
그걸 성령 받은 자에게 선물로 주신 거예요.
아멘.
이 말은 사죄의 권세의 축복 주신 거야.
아멘.
여러분, 우리 사람이 어떻게 죄를 사할 수 있습니까? 자, 보세요. 죄를 사하는 권세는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죄 사함을 받으면 천국 백성이 된다.
아멘. 아멘. 아멘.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신학 공부하면서 기도 생활을 많이 해야 돼요.
아멘.
한 시간 엎드려 기도하면 한 시간이 쑥 가고, 기도하다가 따라가 기도하다가 한 시간이
기도하다가
한 시간이
쑥 가고, 한 시간이 기도하면 그냥, 그냥 언제 가는지 모르고 기도해야.
쑥 가고
그 기도의 영을 받은 사람. 오늘날 백성들은 십 분도 기도를 못해. 여러분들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괴로움에 있는 마리아 또 제자들에게 주님이 나타나셔서 두 번째 메시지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크게 해봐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평강은 샬롬의 축복입니다. 평안의 복입니다. 근심 많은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이
아멘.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평안은 예수 만난 사람들에게 심령의 평안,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모두가 심령의 기쁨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세상 사람 천사 화답하도다. 주 예수 부활하사 권세 이겼네. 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럼 마지막 우리 살펴본 것은 왜 하나님께서 요한복음을 기록하셨느냐? 요한복음에 기록하신 목적이 무엇인가? 첫째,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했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은 누구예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한 것이 요한계시록이다.
요한복음.
두 번째, 기록한 목적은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얻는다.
아멘.
이게 믿음을 주시려고. 그래서 주의 종들은 돈독한 믿음을 가져야 돼요.
아멘.
적은 믿음 갖지 말고 큰 믿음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세 번째 목적은 영생을 주시려고.
아멘.
뭘 주시려고?
영생을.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아멘.
우리 인생은 칠십이요, 강건함 팔십, 요즘은 이제 백이요.
강건한 백이십.
할렐루야.
아멘.
어떤 그 신문에 보니까 백 세를 못 살고 죽으면 저주받고 죽는 것이다 그랬더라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백한 살은 살아야 할 거 아닙니까? 할렐루야.
아멘.
요한의, 요한복음을 기록한 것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기록한 거예요.
아멘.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울고 불고 통회하고 자복하고 그 괴로움 속에 있는 마리아에게 우리 예수님이 이 말씀하셨어. 내 아버지가 너희 아버지가 될 것이고. 왜 아멘이 없어?
아멘.
참 멋있는 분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아버지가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셨다.
아멘.
이것이 진리예요.
아멘.
하나님은 뭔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 양아빠야. 그 아버지 앞에 친밀하게 기도하고 영교해서 하나님 나라 세워나가고 부활을 증거하는 우리 유비유 대학 모든 사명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활의 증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을 받으라 말씀해 주셨사오니 능력자들이 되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만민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여 예수 믿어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많이 세워나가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